바다를 바라보며 오붓하게 힐링을 느끼는 시간, 자전거로 섬 주변을 달리는 레포츠, 그리고 한라산 등반과 맛집 투어, 호캉스 등 제주를 찾는 여행자들은 다양한 방식으로 제주 여행을 즐기는데요. 그러나 이런 다양한 매력을 갖고 있는 제주도의 방문자가 급격히 줄어들고 있습니다. 높은 물가와 바가지 등의 부정적인 시선들이 여행자들의 에스엔에스와 여행 비용 비교조사 등을 통해 끊임없이 제기되고 있는 실정이라고 하는데요. 이에 제주도와 제주관광협회도 고물가 바가지 등의 부정적인 내용들에 대해 구체적인 자료를 제시하면서 적극적으로 홍보를 하고 있지만 오히려 반감을 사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 여행 리서치 전문기관인 컨땡땡에서는 제주도 갈 돈이면 해외여행 간다라는 보도자료를 통해 여행지별 일 인당 여행비용 비교조사 자료를 공개했었는데요. 주례 여행 형태 및 계획조사를 통해 지난 칠 년간의 해외여행자는 여행 경비로 국내 여행의 세 배, 제주 여행의 두 배 이상을 지출해왔다고 밝혔는데요. 물론 해외여행이 비용이 더 소모되지만 그만큼 제주 여행을 가서 해외여행의 반값이라도 가고 싶지 않다고 하는 마음이 클 정도로 사태가 많이 심각하다는 것이죠. 또한 올해 삼 박 사 일 기준 여행자 일 인당 지출 금액이 제주는 약 오십삼만 원, 해외 백십육만 원으로 조사됐었는데요. 국내 여행지 전체 평균이 약 삼십사만 원으로 국내 여행 평균에 비해 제주도는 일 점 육 배, 해외 여행은 삼 점 사 배의 비용을 지출함에도 불구하고 제주도 가느라 일 점 육 배 쓰는 것보다 해외 가서 삼 점 사 배 쓰는 것이 낫다라는 불합리한 여행 계획이 많은 이의 공감을 얻고 있는 현실인 것이죠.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주도 가서 돈을 쓰는 것보다 차라리 해외여행 가는 것을 선호하시나요? 마음껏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에 제주도 관광협회는 이천이십이 년 국민여행조사와 관광객 실태조사를 비교하면서 이동수단에서 제주도는 렌터카 이용이 대부분이고 고비용의 호텔 이용률이 높고 제주도를 찾기 위해 추가로 항공 또는 선박을 이용해야 한다는 점을 들어 비용이 추가되는 것이라고 설명했지만 공감을 얻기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게다가 엔화 가치가 일 달러당 백오십 엔을 넘어서며 엔화 가치가 삼십삼 년 만에 최저 수준으로 떨어지면서 제주를 향하던 내국인 관광객 수요가 급격히 줄어들고 있고 이천이십삼 년 현재까지 관광객 수가 전년 대비 십 퍼센트대 감소했고 제주도를 향하려는 여행자들은 잇따라서 발을 돌리고 있습니다. 한편 제주여행 공공 플랫폼 탑나우를 통해 연말연시 제주관광의 내국인 수요 창출을 위해 제주도를 방문하는 관광객들에게 실질적인 혜택을 제공하는 등 대대적인 이벤트를 준비하고는 있지만 미래가 밝지만은 않은 상황이죠. 이에 네티즌들은 전 국민이 대대적으로 동참해서 깨끗한 제주도로 거듭나길, 제주도 정신을 못 차렸구나, 물가 상승 때문일 것이라 생각하는지 불친절, 바가지 요금 등 반성할 것이 많은데 안타깝다, 제주도 갈 돈으로 해외 가지를 몸소 가르쳐주신 제주시 관계자 도민분들께 감사하다 등의 댓글을 남겼었는데요. 여러분들은 네티즌들과 생각이 같으신가요?
제 키움증권 잔고인데요. 개인정보 때문에 일부를 가린 점 양해 부탁드리고 이슈에 팔고 공포의 사라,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지만 막상 실천하기가 어렵죠. 지난번 글로벌 폭락 직전에 전부 매도를 하고 폭락 후에 과대 낙폭으로 주가가 저렴해진 종목들을 다시 매수해서 현재 많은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동안에도 계속해서 수익률이 증가하는 것을 여러분들도 보실 수 있으실 텐데요. 이때 제가 보내드린 문자를 보시고 저를 믿고 저와 같이 매수하셨던 분들도 저만큼 수익을 내셨을 겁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직까지 과대낙폭으로 저평가된 종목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제 유튜브 채널 성장을 위해서 백 퍼센트 무료 단타 이벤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분처럼 뉴스라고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분이 받으시는 것과 똑같은 형태의 문자를 장 전에 보내드립니다. 이분과 같은 경우에는 팔월 십삼일 전날 오후 일곱 시 십이 분에 저에게 뉴스라고 문자를 보내주셨고요. 팔월 십사일 그 다음날 여덟 시 삼십 분, 그러니까 장 시작하기 한참 전에 이렇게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추천 이유 등을 하나도 빠짐없이 이분께 보내드렸습니다. 여기 보시면 애매하게 시초가라든지 장 시작하자마자 매수하세요 라고 말씀드린 게 아니라 정확하게 이천구백 원 이하라고 가격을 말씀을 드리고요. 당일 십 퍼센트 이상 수익 시 매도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천육백구십 원 이탈 시 손절하시라고 손절가도 넣어드렸고요. 자, 그러면 차트를 잠깐 보시면 케이비아이 메탈, 자, 팔월 십사일 이날이었죠. 장 시작 전에 추천을 해드렸는데요. 이천구백 원 이하 매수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때 저를 믿고 이천구백 원에 매수를 걸어 놓으셨던 분들이라면 백 퍼센트 매수를 하셨겠죠. 열 시 삼십 분에 삼천이백팔십오 원, 자, 그러니까 한 시간 삼십 분 만에 십 퍼센트가 넘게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때 매도를 걸어 놓으셨던 분들이라면 자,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셨겠죠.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만약에 조금 욕심을 부려서 이 부분에서 매도를 못 하셨더라도 자, 다시 가격이 반등이 나오면서 최소 오 퍼센트 이상은 수익을 얻어 가셨겠죠. 자, 불과 이게 한 시간 삼십 분 만에 얻은 수익이고요. 이렇게 매일매일 자, 단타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보내드리는 단타는 그날 사서 그날 파는 당일 매매 단타 문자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무리하셔서 미수를 쓰신다거나 실용을 쓰시면 안 되고요. 그날그날 용돈벌이라든지 일당 벌이한다는 마음으로 매매를 하시면 무리하지 않고 충분히 수익을 내실 수가 있습니다. 이분이 받으신 문자랑 똑같이 문자를 받으시기를 원하신다면 위에 보이시는 이 제 전화번호에 자, 뉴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그 다음날 장 시작 전에 단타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단타 문자를 받으시고 수익이 나시면 여러분들 정말 기분이 많이 좋아지실 텐데요. 자, 이분처럼 감사 인사도 좋고요. 단 한 가지만 부탁드리면, 자, 이분처럼 수익이 나시면 제 유튜브 채널로 한 번만 다시 오셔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가 제 채널 성장에 정말 큰 도움이 되고 제가 이렇게 무료로 여러분들께 단타 정보를 드리는 데 있어서 정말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익을 얻으셔서 기뻐하실 때마다 저도 유튜브 채널을 성장시키면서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문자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